60초 소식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NSB 아나운서 신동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이 어디인지 아실 것 같나요? 바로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가보셨을 석촌호수입니다. 25일부터 내년 2월까지 석촌호수에서 루미나리에 축제가 진행되는데요. 루미나리에 축제는 조형물과 경관을 형형색색의 조명으로 아름답게 꾸민 빛축제입니다. 올해는 꿈, 우주, 그리고 사랑이라는 주제로 몽환적이고 신비한 빛으로 석촌호수가 물들 예정인데요. 화려한 메인 게이트를 지나면 루미나리에 터널, 고보라이트길, 반딧불이길 등 다양한 볼거리들이 산책로를 따라 이어집니다. 또한 10월 25일에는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불꽃놀이와 점등식이, 26일과 27일에는 이색 체험이 진행되며 11월까지는 매주 주말 플리마켓과 야외 공연이 진행됩니다. 점등 시간은 오후 5시 반부터 10시 반까지인 점 잊지 마세요. 올 가을과 겨울 석촌호수에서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60초 소식이었습니다. 안녕.